1788년에 제1선단을 시작으로 해서 1867년 마지막 선단까지 호주에 왔던 영국의 죄수는 총 16만 명이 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16만 명을 영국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으로 이곳에 보냈을까요? 나쁜 범죄자를 이런 먼 곳에 버린다라는 생각도 있었겠지만 이 호주, 아무도 개척하지 않는 이 미개척지 호주를 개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호주에서 끔찍한 삶을 견디고 버텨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을 훔치고 옷을 훔치고 땔감을 훔쳐서 왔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들의 기본 형기는 7년입니다. 많으면 14년까지 이 호주에 있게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기간제 노예의 삶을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들이 이곳에 왔을 때 하는 일들은 이런 겁니다. 다리, 항만, 도로, 광산 등에서 힘든 노동에 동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호주의 초기의 어떤 기반 시설들은 이 죄수들이 다 만들어 놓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호주에 유배해 온 죄수들도 꿈이 있었습니다. 그 꿈은 바로 자유시민권자가 되는 거였습니다. 4년이라는 형기를 마치면은요, 보통 사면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14년이라는 형기를 다 채우면은 자유시민권을 주었다는 거죠. 자유시민이 되면은 어디로 가면 됩니까? 내가 태어나고 내가 살았던 고향 영국으로 가면 되죠. 그런데 이 죄수들은 영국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 영국은 희망이 없었기 때문이죠. 희망이 없는 영국보다는 이 호주에 남는 길을 그들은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호주가 어떤 희망을 이들한테 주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기를 다 채운 자유시민권자들한테는요, 토지를 무상으로 제공했습니다. 여러분 몇 평에 살고 계십니까? <laughs> 기본 33평 정도에 살고 계시죠? 그런데 이 죄수들이 형기를 다 채우면 33,000평을 줍니다. 33,000평의 농지를 이들한테 주었다는 거죠. 순식간에 땅 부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착하고 똘똘하고 이런 죄수자들이 나중에 자유시민이 되었을 경우에 이들은 공직에 임명되기까지 했다는 거죠. 얼마나 꿈이 있고 희망이 있는 나라입니까, 이 호주가.